안녕하세요. 제라늄이 꽃이 많이 피어 좋기는 하지만 잔가지가 많이 나오다 보니 보기도 싫고 관리도 힘들어 살 일쯤 두 개 나와 있는 가지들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또 이렇게 가지가 나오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가지 정리를 하고 놓은 것을 알로에가 심어져 있는 화분에 삽목해 놓았는데 이십 일이 지나도록 아직 잎에 생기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알로에 사포나리아도 베라와 같이 물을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었지만 아직 뿌리가 거의 없어 위력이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젖을 정도로 준다는 생각으로 작게 주어서 그런지 잎 하나가 떨어져 나갔지만 새로운 잎은 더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